Hey, this way. You ready to party? Oh yeah. Let's go! 뛰어봐라 발목 뺀 것처럼 활짝 온 듯이 다 같이. My name is T to the A to the E Y to the A N G. 언제나 붉게 타오르지. 여자들은 내 몸에 내 노래에 Slow jam 아니면 dance. 넌 그냥 내 몸을 맡기면 돼. 겁내지 마라 눈 가리면 돼. Wanna get time 잡히면 돼. 오늘 밤 우리 타 롤러코스터 ride. 안전벨트는 없어 난 그냥 헤어다니면 돼. To the left, to the right, 그대로 날 따라. Yeah, yeah, yeah. 활짝 온 듯이 다 같이 Sing it. Ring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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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nga. 오늘은 월요일이니까 화제 조심. 물은 좋으니까 걱정 말고 body moving. Party ain't so hard. 부러질 것 같아. 월요일 so far. 다시 난 찾아올 것 같아. 어제 일은 다 잊어버려 그저 일처럼 내일 일은 다 지워버려 남의 일처럼. 다 같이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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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거미줄로. 멈추지 마 baby jump in my vibe. 이대로 가 기분 좋은가. To the left to the right 그대로 날 따라와 yeah. Yeah, yeah. Let's go. Yeah. 활짝 온 듯이 다 같이. You ready? One more time. Yeah. Ringa ringa.
Party we can do what we want. 리듬에 맞춰 모두 one. 하나 둘 셋 baby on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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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손을 놓지 마 don't run. 세상을 가져다 줄게. Hey D J 볼륨을 더 키워줘 이제. Let's go. Sing it out. One more time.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어제도 왔었는데 어제 오신 분들 계세요? 어제에 이어서 저 오늘 또 왔는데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네! 진짜로? 네! 우리 대성이가 아, 우리 대성이가 콘서트를 이렇게 이틀이나 하는데 제가 빠질 수가 없죠. 우리 대성이 너무 멋있죠? 네! 섹시하죠? 네! cute하죠? 네! <laughs> 또 뭐 있지? 잘생겼다! 어? 뭐라고요? 네? 아, 핫하다고? 우리 대성이 핫하죠? 네! 맞아요, 핫해요. 그리고 또 쿨하죠? 이런 매력 덩어리 같으니라고. 우리 매력 덩어리 대성이의 공연 잘 즐기고 계신가요? 네! 어, 약간 진짜 어제보다 반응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아, 어제 오셨던 분들 또 서운해하시지 마시고 제 진심이에요. 진짜 오늘 더 좋은데? 마음 먹고 오신 거죠 오늘 완전 즐기려고. 내가 어제는 사실 어, 잘 안 즐기면 대성이 막 중간에 공연 끊고 가잖아요. 아, 그랬던 적이 있더라고요. 물론 안 갔지만 그럴 수도 있으니까 더 재밌게 노셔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 제가 딱히 그럴 말씀을 드릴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열기 그대로 끝까지 가죠. 알겠죠? 네! 아, 아무튼 어제에 이어서 제가 이렇게 또 대성이 콘서트에 왔는데 제가 이곳에서 작년 구월에 정말 오랜만에 솔로 콘서트를 했어요. 그죠? 그때에 이어서 우리 지용이도 콘서트 하고 또 우리 대성이도 콘서트 오늘 하고
너무 좋아!
참, 어, 이렇게 여러분들 네? 네? 뭐라고요? 뭐라고? 에? 잠깐만요. 알았어, 알았어. 이게 자꾸 제가 뭐 대성이 예전에 팬미팅 통해서 이렇게 얘기된 게 제가 이렇게 뭔가를 계획했듯이 됐는데 아닙니다. 저도 엄청 바랬는데 그런 일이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지금과 같이 저도 그렇고 우리 지용이도 그렇고 대성이도 그렇고 우리 모두도 그렇고 계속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머지않아 머지않아 그렇죠? 뭐 저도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끝까지 어, 많이 사랑해 주셔야 돼요. 알겠죠? Anyway, 어, 제가 작년 구월에 여기서 솔로 콘서트 했는데 아무튼 그 이후에 제 개인적인 어떤 프로젝트도 그렇고 우리 멤버들 프로젝트에 오면서 여러분들 만날 시간이 많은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도 행복해요? 네! 우리도 자주 만나야죠, 그죠? 이 정도 가- 가지고는 좀 모자르잖아. 아니야? 뭐 충분하면 뭐 그만하고. 아 진짜로. 다들 바쁘잖아요, 그죠? 이제 뭐 다들 뭐 이렇게 바쁘다 뭐다 얘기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뭐 스탠딩을 하면 뭐 무릎이 아프다 뭐 어, 얘기들이 많아가지고 공연할 때마다 고민이 많습니다, 사실. 괜찮은 거죠? 무릎 다들 괜찮은 거죠? 아니 나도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바쁜 거 다 핑계죠? 네! 너무 좋습니다. 오늘 분위기 최고인데요? 이 분위기 그대로 이어서 어, 다음 곡 하겠습니다. You ready? Okay, let's go.
말론 표현할 순 없지만 Girl, you gotta know you got that vibe. 네 미소는 fine art, 내 영혼을 깨워.
You got me feeling so right. Yeah, it's a yeah. It's gonna be the one and only theme song. 너에게만 고정된 내 시선. 내게 너는 하나뿐인 미션. 불가능은 없어 baby lights camera action. 나란 음악 위에 나는 top line. 너란 도시 위에 나는 skyline. 넌 내 영화 속의 highlight. 어두운 밤하늘 끝내 twilight. I just gets better. 널 처음부터 정주행하고 싶은 매력. And you don't know I want your love. Let's go.
밤이 끝나기 전에 baby.
You know we got that
Right, baby. 해뜰 때까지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now. Look at me, look at me.
You know we got that
Right, baby. 해질 때까지 Look at you, look at you, look at me now.
Look at me why so fine.
Look at the stars 밝게 빛나는 달. 어디든 night 우릴 비춰주고 있잖아.
날 보는 너의 눈빛과 진동을 계속 느끼고 싶어.
You got that right, baby.
Here we go.
해뜰 때까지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now.
You know we got that
Right, 해질 때까지 Look at you, look at you, look at me now.
baby. Look at me why so Look at me why why Yeah yeah yeah.
잠깐만요. 제가 어, 여러분들 너무 제 이름을 불러가지고 네. 인이어로 사실 감독님 바로 다음 노래 바로 가시려고 해서 제가 끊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오늘 마음 먹고 오신 것 같은데요? 저희 다음에 이제 다음 곡 불러드리고 갈 건데 아, 맞다. 그 저도 그 뭐냐 그 맞아요. 네, 팬미팅 지금 생각났네요. 그 솔로 아티스트로서는 처음으로, 그러니까 혼자서는 처음으로 팬미팅 영원이라는 팬미팅을 여러분들이 그, 아, 뭘 안 들려요. 뭐라고요? 네? 안 들려요, 안 들려. 아, 공연장이 너무 작다고요? 작지만 더 특별한 시간을 만들어 보려고 그랬습니다. 아무튼 제 얘기 한 번만 들어봐 주세요. 그 물론 여러분들이 저를 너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더 큰 데를 왜 안 했을까 이 사람들이. 하지만 여러분들이 정말 그 많은 사랑 보낼 줄도 아니까, 네, 회차가 늘어날지도 모르니까 많이 네, 오셔서 재밌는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뭐 간단하게 얘기하려고 했는데 네, 제 팬미팅 <laughs> 영원 어, 도 하니까 여러분들 와주시고요. 어, 영원, 영원히 우리 팬분들과 함께하고 싶다. 네, 그런 느낌으로 네, 이름을 지었고요. 그리고 숫자 공일 영원으로 해가지고 첫 번째 팬미팅이니까 그렇게 멋있죠? 그렇게 이름을 지어봤어요. 네, 마음에 들어요? 네! 그래서 뭐 저 팬미팅도 있고 또 이후에 여러 가지 저 지금 열심히 또 음악 작업도 하고 있으니까 사실 저번에 저도 콘서트 하고 투어 계속하면서 여, 여러분들한테 너무 많은 에너지를 받고 사랑을 받아가지고요. 덕분에 팬미팅도 하게 되고 제 음악 작업하는 데 있어서도 너무 큰 영감을 많이 받았습니다. 계속해서 음악 작업하고 있었는데 투어 끝나고 다시 새로 작업하려고 다 엎었어요. 더 좋은 음악으로 나오려고. 네. 아무튼 노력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세요. 알겠죠? 네! 자, 그러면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아쉬운 만큼 크게 따라 불러주세요. 알겠죠? 네! Okay, let's go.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내가 초라해지잖아. 빨간 예쁜 입술로 어서 나를 죽이고 가. 나는 괜찮아. 마지막으로 나를 바라봐줘.
않은 듯 웃어줘. 네가 보고 싶을 때 기억할 수 있게 나의 머릿속에 네 얼굴 그릴 수 있게. 널 보낼 수 없는 나의 욕심이 집착이 되어 널 가뒀고 혹시 이런 나 때문에 힘들었니? 아무 대답 없는 너 바보처럼 왜 너를 지우지 못해. 난 떠나버렸는데 음, 너의
눈, 코, 입 날 만지던 네 손길
작은 손톱까지 다 여전히 널 느낄 수 있지만 꺼진 불꽃처럼 다 들어가 버린 우리 사랑 모두 다 너무 아프지만 이제 널 추억이라 부를게. 사랑해 사랑했지만 내가 부족했었나 봐. 혹시 우연이라도 한순간만이라도 널 볼 수 있을까. 하루하루가 불안해져 네 모든 게 갈수록 희미해져. 사진 속에 너는 왜 해맑게 웃는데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별을 모른 채 널 보낼 수 없는 나의 욕심이 집착이 되어 널 가뒀고 혹시 이런 나 때문에 힘들었니? 아무 대답 없는 너 바보처럼 왜 너를 지우지 못해. 난 떠나버렸는데 너의 눈, 코, 입 날 만지던 네 손길 작은 손톱까지 다 여전히 널 느낄 수 있지만 꺼진 불꽃처럼 다 들어가 버린 우리 사랑 모두 다 너무 아프지만 이제 널 추억이라 부를게.
여러분 사랑합니다. 늘 감사하고요. 진짜 사랑해요.
나를 바라보던 너의 까만 눈, 향기로운 숨을 담은 너의 코, 사랑해 사랑해 내게 속삭이던 그 입술을 나 너의 눈, 코, 입 날 만지던 네 손길 작은 손톱까지 다 널 느낄 수 있지만 우리 사랑 모두 다 너무 아프지만 이제 널 추억이라 부를게. Yeah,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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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